하나님, 왜 제 마음은 이렇게 텅 비어 있을까요? 하루를 바쁘게 보내도 사람들 속에 섞여 있어도 마치 깊은 어둠 속에 혼자 남겨진 것 같습니다. 웃는 얼굴 뒤에 말 못할 허무함이 숨어 있고 기도하려 입을 열면 눈물만 먼저 떨어집니다. 말씀을 펴도 글자는 보이는데 한 줄도 마음에 새겨지지 않습니다. 혹시 제 안에서 하나님이 멀어진 걸까요? 그런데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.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배부를 것이미요. 이 깊은 공허는 하나님이 다시 채우시기 위한 자리이자 신호입니다. 세상이 채워주지 못한 위로, 사람이 줄 수 없는 만족을 하나님은 반드시 채우십니다. 그러니 이 빈 마음을 감추지 마세요. 그분 앞에 그대로 내어놓으세요. 당신의 허물을 하나님의 사랑이 가득 채울 것입니다. 당신의 물음 위에 하나님은 오늘도 깊이 응답하십니다.